오늘은 메인 화면에서 보셨듯이 베이를 만드는 건데요. 어, 베이에 필요한 건 진동, 진동을 주면 이렇게 반짝이는 엘이디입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이렇게 클리어 버전, 클리어 버전으로 투명한 게 많은 걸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이게 아마 이렇게 들어가면 반짝반짝반짝반짝, 그쵸? 필요한 게 이거고요. 그 다음에 물론 디스크도 하나 필요하겠죠. 다크 데스아이저에 들어있는 포스인데요. 남아 들어가는 디스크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잠깐 소개했던 분해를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지금 이 부분을 잘라냈어요. 잘라내고 좀 거칠긴 한데 어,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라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잘라냈고요. 이 led 진동형 led, 진동 led 소자는요, 여기를, 여기를 이 부분이 충격을 주면 이게 흔들리면서 벽면에 부딪히면 엘이디가 깜빡거려요. 보시게요. 여기 보시면 이 가운데 있는 걸 이렇게 진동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접촉이 되면서 그 순간 이제 몇 초 동안 발광을 하는 엘이디입니다. 이 엘이디를 이 가운데다 넣어요. 가운데 넣고 이렇게 살짝 벌려줬습니다. 살짝 벌려줘요. 살짝 벌려주고 그 다음에 디스크도 들어가야 되겠죠? 디스크가 들어갑니다. 디스크도 제일 오른쪽으로 락 했을 때 위치로 해주시고요. 런처를 끼울 수 있게. 그 다음에 이걸 놓고 본드로 붙일 거예요. 이게 좀 잘 맞지는 않는데 일단은 이런 형식으로 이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붙일 때 여기 진동 소자 부분이 딱 붙어, 붙어 있으면 진동을 못 하게 돼요, 나중에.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동안 본드가 잘 굳어야 될 텐데 움직이지 않게. 순간 접착제가 아니라서 일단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 오른쪽으로 최대로 돌린 후 이것도 접착을 해야 됩니다. 어느 부분에 접착을 해야 이게 잘 붙을 수 있을지 애매하네요. 이 부분이 가장 애매한 부분 같습니다. 락이 걸려주는 부분이 엘이디가 다 꽉 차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죠? 붙는 부분이. 그래서 이 끝부분에다가 끝부분하고 이 부분 살짝 발라줬고요.
일단 듬뿍 발라서 마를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쭉 발라준 다음에 잘 붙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듬뿍 듬뿍 발라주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걸 오른쪽으로 최대로 한 상태에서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 본드로 다 붙였는데 좀 떨어질 것 같아서 락 부분이, 락 부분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본드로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테이프로 약간 더 보완을 했고요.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살짝 더 붙였습니다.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장은 지난 시간에 완성을 했던 사이키 경기장입니다. 사이키, 사이키 경기장 한번 보셨죠? 어떻게 만드는지? 네, 그 부분은 아직 안 보신 분은 지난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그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슛! 이번엔 불을 꺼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슛! 배틀은 골드 엑스칼리버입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사이키 팬텀 쓰리, 투, 원, go 슛! 이번에는 빅토리 발키리입니다.
Three, two, one, go shoot!
불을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go 슛!
이번에는 빅토리 발키리랑 사이키 팬더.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예, 팬텀승!
오! Ready, 쓰리, 투, 원, go, shoot!
아싸! 에이.
자, 불을 켜보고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얘 아예 나도 부시고 싶어. 아빠 얘 버스트 안 나지?
네, 버스트 안 납니다. 자, ready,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피니시가. 어, 얘가 계속 이겨요, 왜?
오늘은 사이키 엘이디를 장착한 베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이게 엘이디가 너무 커서 엘이디가 너무 커서 넣기가 너무 힘들어요. 본드로 다 붙여놔서 버스트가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작은 엘이디를 알고 계신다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오늘 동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네, 그럼 안녕.
안녕!
이렇게 진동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접촉이 되면서 그 순간 이제 몇 초 동안 발광을 하는 엘이디입니다. 이 엘이디를 이 가운데다 넣어요. 가운데 넣고 이렇게 살짝 벌려줬습니다. 살짝 벌려줘요. 살짝 벌려주고 그 다음에 디스크도 들어가야 되겠죠? 디스크가 들어갑니다. 디스크도 제일 오른쪽으로 락 했을 때 위치로 해주시고요. 런처를 끼울 수 있게. 그 다음에 이걸 놓고 본드로 붙일 거예요. 이게 좀 잘 맞지는 않는데 일단은 이런 형식으로 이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붙일 때 여기 진동 소자 부분이 딱 붙어, 붙어 있으면 진동을 못하게 돼요, 나중에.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동안 본드가 잘 굳어야 될 텐데 움직이지 않게. 순간 접착제가 아니라서. 오늘은 메인 화면에서 보셨듯이 베이를 만드는 건데요. 어, 베이에 필요한 건 진동, 진동을 주면 이렇게 반짝이는 엘이디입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이렇게 클리어 버전, 클리어 버전으로 투명한 게 많은 걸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이게 아마 이렇게 들어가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쵸?
필요한 게 이거고요. 그 다음에 물론 디스크도 하나 필요하겠죠. 다크 데스사이저에 들어있는 포스인데요. 남아 들어가는 디스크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잠깐 소개했던 분해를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지금 이 부분을 잘라냈어요. 잘라내고 좀 거칠긴 한데 어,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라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잘라냈고요. 이 led 진동형 led 진동 led 소자는요, 여기를 여기를 이 부분이 충격을 주면 이게 흔들리면서 벽면에 부딪히면 엘이디가 깜빡거려요. 보시게요. 보시면 이 가운데 있는 거. 네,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 본드로 다 붙였는데 좀 떨어질 것 같아서 락 부분이, 락 부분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본드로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테이프로 약간 더 보완을 했고요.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살짝 더 붙였습니다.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장은 지난 시간에 완성을 했던 사이키 경기장입니다. 사이키, 사이키 경기장 한번 보셨죠? 어떻게 만드는지? 네, 그 부분은 아직 안 보신 분은 지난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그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슛! 이번엔 불을 꺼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슛! 일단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 오른쪽으로 최대로 돌린 후 이것도 접착을 해야 됩니다. 어느 부분에 접착을 해야 이게 잘 붙을 수 있을지 애매하네요. 이 부분이 가장 애매한 부분 같습니다. 락이 걸려주는 부분이 엘이디가 다 꽉 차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죠? 붙는 부분이. 그래서 이 끝부분에다가 끝부분하고 이 부분 살짝 발라줬고요. 일단 듬뿍 발라서 마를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쭉 발라준 다음에 잘 붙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듬뿍 듬뿍 발라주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걸 오른쪽으로 최대로 한 상태에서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틀은 골드 엑스칼리버입니다. 삼, 이, 일, go 슛! 사이키 팬텀 삼, 이, 일, go 슛! 이번에는 빅토리 발키리입니다.
쓰리, 투, 원, go, 슛!
불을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이, 일, go 슛! 이번에는 빅토리 발키리랑 사이키 팬텀.
대결?